해봐, 막 펀치랑. 너 누가 이겼어?
다른 애기들은 다 무서워한답니다.
자르는 거
세인아, 세인아. 그렇게 한번 보자.
막 움직여봐.
응?
어머, 얘는 막 꼬리를 잡고, 어?
세인이가 그렇게 하면 안 돼.
꼬리를 자꾸 막 손을 거기다 집어넣어.
응, 그냥 아, 이쁘다. 그냥 아, 이쁘다.
어머, 너 막 벤자민 한번 이거 보고는 애가 그냥 넘어가던데.
오, 움직이니까.
얘는 얘 봐.
<laughs>
아니, 아까 꼬리를 딱 잡고 지가 야, 완전 무슨 저 여장부.
여장부.
꼬리를 딱 잡고는
야, 세진아 멋있다, 그죠? 와, 준이 형 아까 멋있다.
얼마나 막 강하게.
으!